네, 안녕하세요. 내 주식 알고 투자하자. 오늘은 이제 주도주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요새 주도주가 어떤 게 있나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 초반이죠. 장 초반에는 한일무역분쟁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다가 장중에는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강하게 받았고요. 그 장, 조정받는 장 중에는 게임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장 후반에는 갑자기 대북주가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여기 이제 보이는 프로그램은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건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실시 장점이 어떤 게 있냐면 실시간으로 어떤 강세 테마, 어떤 테마가 강세 테마인지 이렇게 순위별로 정렬을 해주고 페이지는 페이지까지 이렇게 정렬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테마를 눌러보시면 테마주에 이제 여기 한일 관련, 일본 수출규제 관련 이제 종목들인데 한 마흔세 개 정도 나와 있고 옆에는 테마 내용도 나와 있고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이거를 통해서 주도주가 어떤 게 있었는지 살펴봤고, 이제 한일무역분쟁 테마가 요새 좀 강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주도주를 매매하는 게 안전하게 좀 매매를 하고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 승률을 높일 수 있을까, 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에 말씀드렸던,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후성이라는 종목을 통해서 먼저 간략하게 알아, 알아볼 텐데요. 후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지를 받았어요. 제가 저번에 차트적으로는 설명을 이제 약간 봉상 여기 매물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월봉까지 이렇게 크게 살펴보진 않았는데 오늘은 차트적으로도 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왜냐면 이게 차트적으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술적, 기본적인 거는 일단 배제하고 차트로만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요. 일단 여기서 왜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까? 이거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월봉이지만 이것도 어떻게 분봉으로도 똑같이 움직이거든요. 분봉에도 다 적용이 되는 거니까 일단 한번 보시, 보실게요. 일단 제가 거래량과 거래량을 좀 중요시하고요. 그 다음 피보나치죠. 이거는 여기 키움 그 도구에 가시, 분석 도구로 가시면요, 피보나치 조정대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제 고점이랑 저점을 이렇게 월봉으로 연결을 시켜 보세요. 그러면 이제 어디서 지지가, 지지가 되고 어디서 저항 작용을 하고 이런 거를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어요. 뭐 이평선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거래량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확률을 높이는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값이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일단은 이제 왜 여기서 반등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피보나치를 일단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 놨죠. 그리고 거래량도 한번 보십니다. 과거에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왔던 구간이죠. 이 구간이 이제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왔던 구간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두 군데가 특히 해당이 강하게 되죠. 그리고 또 여기 매물대가 또 존재하는 것도 좀 보시고요. 그리고 이동평균선도 여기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저번에 한 시간 봉으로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이렇게 세 개의 봉이 나온 다음에 방향성이 나오게 됩니다. 조정이 나왔죠. 이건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조정이 나온 케이스죠. 그러면 보시면요, 제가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가 이제 주요한 구간이 됩니다. 이 라인들이. 근데 여기 아까 거래량이 일단 터진 구간에 해당이 되고요. 과거 아주 옛날이지만, 그리고 매물대 존재하고요. 이동평균선 존재하고 피보나치 비율에 이제 해당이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지지가 됐습니다. 네, 지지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주봉상 굉장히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했잖아요. 크게 상승을 했잖아요. 고가가 삼십오 퍼센트니까 한 주 만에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이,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인 분석들, 뭐 재무나 실적, 재무죠. 이제 재무도 좀 살펴보셔야 되지만 재료도 좀 알아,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뭐 실적이 좋다고 해서 주가가 상승하지는 않잖아요. 지금 같은 장에서 특히 더 그렇죠. 그리고 뭐 꼭 이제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재료가 무조건 필요하게 됩니다. 요새, 요새 같은 장에서는 재료가 무조건 필요한데 이제 재료도 마침 함께 터졌죠. 근데 이 재료들을 저희가 미리 알 수가 없어요. 힘들어요. 굉장히 재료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이야 소식이 빠르셔서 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재료 매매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졌던 주도주들 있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주도주들을 매매, 매매를 통해서 약간이라도 수익을 내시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높여 가셔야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사실 어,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을 때 여기서 매물대가 강하게 존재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눌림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뿐이 아니에요. 이제 주봉으로 이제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 볼게요. 저는 아까 월봉으로 보셨지만 여기를 이제 다시 한번 하락 돌파하기에는 어, 좀 쉽지는 않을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일단 저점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여기서 피보나치를 또 고점과 저점을 한번 연결을 해봤어요.
연결 한번 해봤더니 이제 아까 이동평균선이 존재하는 구간이죠, 여기가. 그리고 매물대가 존재하는 구간이죠. 그래서 그리고 피보나치도 해당이 되는 구간이죠, 함께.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보시면 꼬리를 달고 내리는 모습들이 보이죠. 이게 아마 저항이 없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꼬리 없이 계속해서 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좀 많지만 이, 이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가 좀 존재하고 이제 저항 구간으로 들어섰기 때문에 계속해서 꼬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초반이죠. 초반에 이제 한번 터졌습니다. 이게 주가가, 주가가 이렇게 쭉 터졌어요. 십 분봉이, 십 분봉이거든요. 보시면 하루 만에 굉장히 많이 터졌죠. 하루 만에 뭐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보시면 이게 세로선이 이제 날짜입니다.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일 동안 올라가는 걸 만약 쳐다보기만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 이제 쳐다만 봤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게 좋을까? 이걸 이제 지금은 차트가 좀 지났으니까 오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점을 일단 아, 그럼 아예 애초부터 판단을 해볼게요. 처음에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갭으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슈가, 이슈가 터지면서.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서는 일단 최초로 이제 상승을 했는데 갭을 다 메우지 않고 시초가 위로 올라왔고 자리를 지켜줬죠. 그래서 다음에도 추가 상승이 나왔던 겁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그때그때 감으로 판단하셔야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정이 나왔어요. 다음 날에는. 다음 날엔 조정이 나왔고 다음 날에 다시 이렇게 다음 날부터 삼 일째부터 크게 상승하기 시작했네요. 그러면 여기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될까? 주도주가 이제 정해졌어요. 이제 후성이라는 종목이 이제 주도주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매를 하시려면요, 일단 이렇게 피보나치를 조금씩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대충 조정이 나올 걸 예상하고 사셔야 되잖아요. 뭐 돌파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돌파 매매 같은 경우에는 구간이 이렇게 짧은 경우들이 많아요. 보시면 또 돌파 매매를 했지만 여기는 이제 또 다시 조정이 나와서 또 제자리로 오면 또 이제 매도를 하는 경우가 많죠. 추가 상승까지 예상을 할 수는 없는 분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이제 피보나치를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들이 이제 그어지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래량, <coughs> 거래량과 이동평균선, 이렇게 보시라 그랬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아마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것도 정확하게 말, 정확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피보나치고 뭐고 확률 싸움인데 이렇게 투매를 유발하는 장면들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다음이죠. 다음 캔들이죠. 또 그래도 이 라인, 이 라인과 이 거래, 이 백이십이 평선을 이제 또 지켜줬고, 여기도 피보나치에 해당되는 구간이긴 하죠. 다음 구간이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종가까지 기다렸다 매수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은 주식 같은 경우에 장 중반보다는 장 초반과 장 후반에 좀 집중을 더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뭐 매수가 가능하겠죠. 여기서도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날 바로 이렇게 돌파를 해버렸죠. 이 다음 구간들을. 그리고 뭐 오일선 부분에서 이십일선 채 닿지도 않고 이십이평선을 닿지도 않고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왔는데, 만약에 이때도 만약에 못 잡았어요. 못 잡았을 때는 어떻게 또 매매를 해야 될까? 점을 찍고 이제 조정이 나오는 걸 봤어요. 이 캔들을 다 감싸는 캔들이, 음봉 캔들이 나왔죠. 그래서 추가로 하락이 나왔고, 보시면 여기 매물대와 피보나치 평선이죠. 매물대와 피보나치와 평선이 만나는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이 나왔고, 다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버되긴 했지만 여기까지 이제 상승이 나왔었죠. 아마 여기 매물대 구간에서 추가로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윗꼬리를 달면서 하락을 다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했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었습니다. 아마 보통 이렇게 세 개의 봉을 만들고 변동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닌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상승이 나오면서 고점을 돌파하거나 아니면 하락하거나입니다. 그러면 또 만약에 여기서 일단 매도를 하셨다면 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실 거잖아요. 보시면 또 여기서도 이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이거는 또 여기 고점과 여기의 저점을 또 연결한 피보나치 비율인데요. 보시면 여기 이동평균선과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터졌던 캔들들이죠. 여기서 또 지지를 또 받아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상승을 시켰다가 다시 하락시키면서 일단 한번 털어냈죠. 털어내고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확률을 좀 높이는 게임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또 어디서 지지를 받을까, 이것 좀 일단 크게 먼저 살펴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가 돌파가 될지 안 될지는 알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는 단기적으로 보셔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저점과 고점을 이어봤을 때요, 현재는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이 있어요. 이 위에서 마감이 됐죠. 이 위에서 마감이 됐어요. 장 후반에 약간 살짝 하락을 멈추면서 여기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 구간에서 위에, 위에서 마감을 했지만 아직 이평선이 위에 존재하고 있네요. 이게 돌파될지 안 될지 내일 한번 지켜보셔야겠지만, 만약에 돌파가 안 된다, 안 되고 여기서 이평선을 맞고 떨어진다면 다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면 또 이제 피보나치들을 그어보고 이평선을 지켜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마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한 부분이, 부분이겠네요. 그리고 이 백이십 이평선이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마 여기가 또 강한 지지로 작용을 할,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어, 여기서 지지를 안 받게 된다면, 지지를 안 받고 하락 돌파할 때의 특징은요, 하락 돌파하게 될 때 특징은 좀 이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지지를 완전히 깨버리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니까 만약에 매수를 하시겠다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요, 딱 정해 놓으세요. 나는 여기서 매수하겠다. 여기까지 오면 매수하겠다. 나는 여기까지 오면 매수하겠다. 안 오면 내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좋고, 만약에 자기가 생각하지 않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때 그 사이에 내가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지? 이거를 판단을 못해요. 그래서 그냥 손절하고, 일단 손절하고 보죠. 손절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자세히 침착하게 보니까 올라가 있고, 또 더 내려가면 다행이겠지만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죠, 사실. 일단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만약에 매수를 아직 안 하신 분이 이제 주도주를 매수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종목을 통해서 또 알아볼게요. 여러 가지 자료들을 좀 보셔야 그래도 좀 되니까, 다음은 여기 보시면 뭐 타이거일렉도 있고 부방도 있고 솔브레인도 있는데 뭐 거래량이 많은 것들 위주로 봐야겠죠. 동진쎄미켐도 있고 동진쎄미켐이랑 부방까지만 볼게요. 동진쎄미켐 차트입니다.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또 월봉으로 보면서 고점과 저점 한번 연결해 볼게요. 어디서 지지받았나요? 어디서 지지를 가장 강하게 받았죠? 이 라인이죠? 이 피보나치 여기 라인이죠? 그리고 이평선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거래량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죠? 거래량 터진 캔들이죠? 여기서 저점을 찍고 강하게 상승을 했네요. 단기적으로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이거를 저점으로 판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매물대죠. 매물대 구간에다가 이평선 존재하고요. 피보나치도 해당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긴 꼬리를 달고 눌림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네요. 더 단기적으로 볼게요. 더 단기적으로 봤을 때요. 보시면 여기 매물대 있죠? 존재하죠. 물론 여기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렇지만 이제 여기도 존재하고 여기도 존재하지만요. 일단 이 이평선은 굉장히 멀리 있어요. 여기를 도달하기 위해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약간의 뭐 횡보 시간이나 이게 올라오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이렇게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아니면 급락을 시키거나 이런 방법밖에 없거든요. 일단 해당이 되는 게 여기 매물대가 있고 이평선 해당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피보나치도 해당이 되죠. 그래서 반등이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매매할 만한 구간들을 찾아 나가셔야 돼요. 부방도 한번 볼까요? 부방 보시면 이거는 어우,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이렇게 장기로 봤을 때 여기까지 부분까지 왔죠. 벌써 매물대 구간과 이평선 부분까지 이제 올라왔었죠. 근데 장기간 봤을 때 저는 여기 최종 선 아래로 내려간 건 사실 잘 안 건드려요. 하지만 뭐 단기적으로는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사실 잘 안 건드리는 편입니다. 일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거 같은 경우는 매매하기 좀 어려웠겠네요. 이걸 기준으로 한다면 매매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면 뭐 이평선 일단 일봉으로 봤을 때 존재하지 않고, 그렇지만 피보나치 부분이긴 하죠. 여기 거래량도 깨버렸죠. 여기 거래량 터졌던 캔들을 깨버렸어요. 여기서. 그러면 이것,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휩소, 휩소죠. 이건 털어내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기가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뭐 사실 뭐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백이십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고 있고 강하게 돌파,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평선을 평평하게 만들어줬죠. 이렇게 되면요, 다른 영상에서도 이런 거 말씀드린 적 있는데 이 이평선 아래로 내려가면 매수를 하시면 좀 좋아요. 왜냐면 한번 방향을 꺾어줬기 때문에 다시 돌파할 확률이 높습니다. 예전에는 에스엠코였나요? 이거 일봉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돌파를 한번 해줬고 이평선이 꺾였죠. 흐름을 멈춰줬죠. 하락 흐름을. 그리고 이 아래에서, 그리고 제가 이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올라갔었죠. 물론 안 그런 것도 많지만 종목의 특성에 따라 다시 이렇게 바로 쭉 저점 갱신하는 종목들도 많아요. 이제 확률 싸움이다 보니까 이런 확률이 있다라는 걸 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좀 매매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네요. 이건 이평선이 더 잘 맞아 떨어지는 차트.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고점과 여기 저점을 연결을 시켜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고점이 일단 어디까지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고점이 어디까지인지는 알 수가 없고, 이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지 않을지는 이제 거래량 등을 통해서 어디가 저항인지 크게 보셨죠. 크게 보셨을 때 이 라인이 저항이지만 약간의 지금 여유가 있긴 있어요. 여유가 약간 더 있어요. 이렇게 있죠. 약간의 여유가 있고 여기서는 내려오고 있, 내려올 겁니다. 이제 이것도. 그러면 여기가 끝일지 아니면 또 추가로 약간의 여유를, 여유까지 사천육백 원? 사천육백 원까지 다시 한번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좀 지켜보셔야 되는데, 일단 이것도 매수할 구간을 찾을 수는 있어요. 어디서 반등을 노려볼 수는 있겠다. 이렇게 이렇게 꺼 보실게요. 현재까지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만약에 이 이십이평선이 무너진다. 일단 여기 이평선을 따라 움직이는 걸 확인하셨으니까 평선에 맞게끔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도 이평선과 네, 피보나치가 맞는 구간에서 일봉이잖아요. 이거는 피보나치가 해당되는 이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왔는데, 이게 만약에 하락 돌파된다면 어디서 매수를 할까? 뭐 바로 이렇게 강하게 하락 돌파하기는 좀 힘들어 보이네요. 이평선이 좀 위에 좀 이렇게 멀리 있죠. 만약에 하락한다 해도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내려갈 확률이 더 높아요. 이러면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매매 구간을 잡으려면 기다리시는 게 좋겠네요. 나와서 이렇게 또 세 개의 봉을 만들고 내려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 사이에 이평선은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 그러면 이때 캔들이 또 확인해 보시고 거래량 캔들이 있고요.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이 있고 매물대도 좀 있고요. 이렇게 만약에 매매를 하신다면 이 라인에서 뭐 매수를 하겠다 이렇게 정할 수는 있겠죠. 그러면 단기 반등이라도 먹고 나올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만약에 이 세 개의 봉이 아니라 세 개의 봉이 다 안 만들어졌잖아요. 봤을 때 이게 아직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받고 다시 한번 봉을 만들고 떨어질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오를 수도 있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 이거 같은 경우에 매매하기 좀 어려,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은 단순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고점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올 것 같네요. 보니까 고점 돌파가 나오면 그때부터 매도세가 나와서 꼬리 다는 캔들이 좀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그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사천육백 원이었나요? 예, 그 부근에서 네, 이 라인이 사천오백 원, 사천육백 원 구간까지 가더라도 다시 꼬리를 달고 내릴 확률이 높고요. 일단 이거는 좀 단기적으로 보셔야겠네요. 여기 백이십이 평선을 좀 기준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여기를 내려도 다시 올랐으니까 다음은 이제 이렇게 이십이평선을 봐야 되지만 이십이평선의 방향이 아직 상방은 아니에요. 그리고 밑에서 아, 육십이평선이 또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평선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예측하면서 만약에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매수를 하겠다. 그리고 이거를 기준으로 손절가를 잡겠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올라오고 여기서 지지를 받았고요. 그리고 약간 우상향하는 차트를 만들어 준다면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저점은 올려주고 저점도 올려주고 고점도 살짝살짝 올려주는지 이게 좀 중요하겠죠. 그러다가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요. 돌파하는 순간 저는 만약에 고점이 넘어가는 순간 호가창을 보면, 보면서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그래도 안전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차트 같은 것도 다 제가 분석하는 거 도와드릴 테니까 궁금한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도주 매매하는 방법, 일단 매수 구간을 정하는 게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는 여기까지 오면 매수를 하겠다, 여기까지 안 오면 이거는 내 종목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 자리까지 왔을 때는 만약에 여기서 하락 돌파가 되거나 아니면 반등이 나왔을 때 나는 어디서 팔아야지 라고 미리 좀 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상황에 따라 분명히 달라집니다. 매수하고 나서는 호가창을 또 유심하게, 유심히 지켜보셔야 되지만 일단 매매 전략을 짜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일단 여기까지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